안녕하세요. 삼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은 유아의 사회적 발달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개념들이 나오는데요. 애착, 기질, 정서의 분화, 기쁨, 슬픔, 분노, 불안, 사회적 참조, 사회성의 분화, 자의식 출현, 자아통제감, 자아개념, 자아존중감, 자의식 발달, 자기조절력입니다. 교재는 육십팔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착. 첫 번째 애착 나왔습니다. 영아기에는요, 다른 사람과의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발달 과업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형성된 애착은 영아기 이후에 인지, 정서, 사회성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친숙한 사람과의 강력한 정서적 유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육 개월 이후 자기의 기본적 욕구를 해결해주고 자극을 주는 친숙한 사람에게 애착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오십구 년 하로와 짐머맨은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애착 형성은 생리적 요구인 수요가 충족된다고 형성되는 것이 아니고 신체적 접촉에 의해서 애착이 결정된다라고 결론이 지어지는 어, 영아와 엄마의 애착 형성 과정을 연구한 볼비의 실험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신생아는 선천적으로 성인에게 신호를 보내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 신호가 성인으로부터 양육 및 사회적 반응을 이끌어내는 거지요. 그래서 아이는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부모를 가까이 있게 함으로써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애착관계가 생물학적 본능이고 사회적 관계 형성에서 매우 중요한 변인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애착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들은 부모와 격리되거나 낯선 상황에 잘 적응하고 이후 사회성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영아가 수유를 하지 않는 아버지, 형제, 자매, 조부모와 애착관계를 형성하는 현상도 또 이러한 것을 증명해 주는데요. 또 아이들이 장난감이나 담요, 베개와 같은 물건의 애착을 형성하는 것을 보아도 애착 형성에서 신체적 접촉이 중요한 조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애착의 발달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애착의 발달 단계는 육십구 페이지에 볼비의 애착의 발달 단계에서 전 애착 단계, 애착 형성 단계, 완전한 애착 단계, 호혜적 관계의 형성 단계 이렇게 나누어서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출생 후에서 육 주까지 전 애착 단계, 잡기, 미소, 울음, 응시하기와 같이 타고난 본능적 신호를 통해서 영아와 양육자 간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합니다. 자, 그 다음 생후 육 주에서 팔 개월까지는 애착 형성 단계로 친숙한 사람과 친숙하지 않은 사람에 대한 반응이 구별되기 시작하고요. 육, 팔 개월에서 십팔 개월까지 완전한 애착 단계가 있는데요. 친숙한 사람과 애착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애착 관계가 형성된 사람과의 분리불안이 나타나기도 시작하죠. 그 다음 십팔 개월에서 이 세까지 호혜적 관계의 형성 단계라고 해서 부모와 헤어지는 상황에서 협상하기 시작하고 무조건 매달리지 않게 된다라고 해서 애착 발달 단계 이론에 따르면 영아들이 아침에 등원하거나 하원을 할 때 또 부모와 이렇게 헤어지는 상황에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애착의 유형입니다. 애착의 유형. 유형은 안정애착, 회피애착, 저항애착, 혼란애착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안정애착은 부모를 안전기지로 활용하고, 회피애착은 부모가 있어도 부모에게 무관심하고, 저항애착은 부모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며 주변을 탐색하지 않는다. 혼란애착은 애착이 전혀 형성되지 않으며 부모가 돌아왔을 때 혼란스러운 행동을 보인다. 이렇게 우리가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 어, 낯선 상황 실험이 칠십에서 칠십일 페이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먼저 낯선 상황 실험이라고 해서 연구자가 부모와 영아에게 놀이실을 보여준 후에 놀이실을 떠납니다. 그리고 부모가 앉아있는 동안에 영아는 놀잇감을 가지고 놀지요. 그때 부모가 안전기지로, 안전기조로, 하, 안전기조로 네, 유아와 영아가 느끼고 있습니다. 낯선 사람이 들어와서 자리에 앉아서 부모와 이야기를 합니다. 낯선 사람에 대한 반응을 볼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부모가 방을 떠납니다. 낯선 사람이 영아에게 반응하는 경우에 반응하고 울 경우 또 달랩니다. 이때 분리불안이 관찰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다시 돌아와서 영아를 반기고 낯선 사람이 방을 떠납니다. 재회했을 때의 반응이 관찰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방을 떠납니다. 그리고 낯선 사람이 방에 들어와서 아이를 달랩니다. 낯선 사람이 달랬을 때 달래지는지도 우리가 관찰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돌아오고 영아를 반기고 놀잇감을 가지고 놀게 한다. 또 재회했을 때의 반응이 어떤지 관찰을 함으로써 애착이 어떤 유형으로 이루어지는지 살펴볼 수 있지요. 자, 그래서 혼란 애착을 보면은 애착이 전혀 형성되지 않고요. 부모가 돌아왔을 때 혼란스러운 반응을 보이고요. 부모가 안을 때 먼 곳을 쳐다본다든지 우울한 표정을 바라본다든지 대부분은 나른한 얼굴 표정으로 일관성 없는 이야기를 하고 진정되었다가도 갑자기 또 울기도 합니다. 이렇게 놀라는 표정을 보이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실험 대상 영아들의 오에서 십 퍼센트의 유형의 이 유형에 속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부모와의 안정적인 애착은 영아의 이후 발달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대부분, 어, 부모와 안정적 애착 형성을, 어, 형성하지만 가정 환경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높거나 사회적 지원이 부족한 저소득층 가정의 영아들은 불안정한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양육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애착이 형성되지 않는 형상을 보이는데요. 애착이 형성되지 않는 유형의 영아는 정서적 자기 통제가, 자기 통제감이 심하게 손상되고 혼란스러운 행동을 지속적으로 보이게 되는데 이러한 경향이 아동 중기까지 비슷한 양상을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유아기 때 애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애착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엄마를 대신해줄 양육자가 없는 경우에 우울한 성격이 지속되고 애착을 형성할 기회를 상실해서 영아기 이후에 정서장애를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착의 기회가 중요하고요. 또 양육의 질이 중요한데 영아의 욕구에 적절히 반응하고 일관성 있는 태도로 양육에 참여하는 부모의 민감한 양육 태도는 영아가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영아 개인의 특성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영아의 개인적 특성이 부모와의 애착관계 형성에 영향을 미치지요. 부모의 영아기 애착관계도 영향을 미치는데 부모가 부모의 어떤 부모로부터 형성했던 애착관계가 자녀와의 애착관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 외의 요인도 애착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기질이 나옵니다. 기질. 한 개인의 행동 양식과 정서적 반응 유형을 의미하는 건데요. 감정 표현, 활동성 정도, 주의 집중력, 자아 통제감 등의 양상과 강도가 개인마다 다르지요. 그래서 기질은 타고난 것으로 유전의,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아이는 잘 웃고 순한 반면 어떤 아이는 잘 울고 예민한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요. 기질은 유아기, 아동기, 성인기까지도 지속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성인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가지게 되는 성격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질의 유형은 순한 기질, 까다로운 기질, 늦되는 기질로 나뉘어질 수가 있는데 순한 기질은 명랑하고 새로운 경험에 쉽게 적응을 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속합니다. 까다로운 기질은 불규칙적이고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 빨리 적응하지 못하며 부정적이고 긴장된 반응을 합니다. 십 퍼센트 정도의 영아가 이에 속합니다. 늦되는 기질은 자극에 대한 반응이 느리고요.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표현하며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 적응하는 속도가 느립니다. 십오 퍼센트 정도의 영아가 이에 속하고요. 삼십오 퍼센트의 영아들은 어떠한 기질 유형에도 속하지 않고 세 가지 기질이 혼합된 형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자, 기질이 안정적이지 못한 이유는 기질 자체가 나이가 들면서 변화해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전적 요소와 환경은 기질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질과 환경과의 관련성을 볼까요? 문화권마다 자녀 양육에 대한 가치나 관습이 다르고요. 성 정체성에 대한 부모의 신념이 자녀 양육에 영향을 미치고 이로 인해서 영아의 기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제 관계가 기질의 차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다음 정서의 분화 보겠습니다. 기쁨. 영아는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게 되면 행복감을 미소를 통해서 나타내는데 미소는 양육자와의 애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시키지요. 생후 육에서 십 주가 되면 사회적 미소를 짓기 시작하는데 삼 개월이 되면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웃음을 짓고 부모가 놀아주면 더 자주 웃기도 합니다. 일 세쯤에는 낯선 사람에 대한 낯가림이 시작이 되어서 친숙한 사람과 있을 때 더 잘 웃기도 하지요. 그 다음 슬픔. 영아기에는 주로 고통스러울 때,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건을 빼앗길 때, 이별을 경험할 때 슬픔을 표현하고요. 분노는 다양한 상황에서 표현이 되는데 배가 고플 때, 갑작스럽게 체온이 변할 때, 주사를 맞아서 아플 때 등에서 뭐 분노의 어떤 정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사 개월에서 이 세까지는 분노를, 분노를 표출하는 빈도가 많아지고 강도가 높아지기도 합니다. 불안. 팔 개월 이후에 공포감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고 낯선 사람에 대한 공포감을 낯가림을 통해서 표현합니다. 낯가림은 영아의 기질, 과거의 경험, 주변 상황과 연관이 있고요. 사회적 참조라고 하는 건 불확실한 상황에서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감정적 단서를 찾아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사회적 참조라고 합니다. 사회적 참조를 통해서 영아는 간접적인 경험을 하게 되고 상황이나 사건에 대해 자신의 판단과 다른 사람의 판단을 비교해 볼 수 있게 되지요. 이 세가 되면 영아는 다른 사람의 감정이 자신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 사회성의 분화입니다. 자의식이 출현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세경이 되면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시기심, 자부심과 같은 자의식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자의식은 영유아의 성취도와 도덕적 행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부모가 민감한 양육 태도를 보일 때 긍정적 자의식이 발달합니다.
자의식에 대한 성인의 태도는 문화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 자아통제감. 감정을 통제해서 목표를 달성하도록 하는 정서 반응으로 자율성 발달, 인지 발달, 사회적 기술 역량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세경까지 자아통제감이 제대로 발달되지 않을 경우에는 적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아통제감은 감정을 통제해서 목표를 달성하도록 하는 정서 반응. 그 다음 자아개념은, 자아개념의 형성은 유아는 자신을 자기 이름, 외모, 자신의 소유물과 같은 구체적인 것을 통해서 정의하기도 하는데, 의도성에 대한 의도적인 행동과 우연에 의한 행동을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자아존중감. 자신 존재에 대해서에 대한 견해인데, 자아존중감은 유아의 자아 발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고, 정서적 경험, 유아기 이후의 행동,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아존중감이 높은 유아는 유아기에 성취해야 할 과업을 달성하는데 별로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그럼 자아존중감이 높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의식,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시기심, 자부심 등과 같은 자의식은 유아기에 접어들면서 더욱 발달합니다. 자의식의 발달은 자신에 대한 평가나 긍정적이냐 혹은 부정적이냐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부모는 지나치게 가치지향적인 말보다는 유아가 과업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에 더 중점을 둔 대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자기조절력. 유아기의 감정 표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삼 세경에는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숨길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데요. 유아기의 자기조절력은 유아의 기질이 어떤가에 영향을 받고, 유아는 사람들이 진짜로 느끼는 정서와 표현하는 정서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아의 사회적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교재는 육십팔 페이지부터 팔십삼 페이지까지 오늘 했고요. 또 중요한 개념을 다루었으니 강의를 들으시고 또 제가 형광펜으로 여러분과 한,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시고 퀴즈도 잘 푸시면 네, 또 두 번째 시간을 다 이수하셨습니다.
사회적 특징으로 처음에 애착이 나왔지요? 신체적 접촉이 중요하다라는 게 나왔었습니다. 사회적 관계 형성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애착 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들은 부모와 격리되거나 낯선 상황에 잘 적응하고 또 그 이후에 사회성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 안정애착, 회피애착, 저항애착, 혼란애착이 있었습니다. 네, 안정적인 애착이 중요하고요. 애착, 애착이 잘 형성되지 않은 유형의 아이는 정서적 자기존재감이 손상되고 혼란스러운 행동을 지속적으로 보이게 되지요. 그래서 애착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다음과 같은 것들이 영향을 미친다. 다음 기질. 기질. 타고난 것으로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는데 성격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순한 기질, 까다로운 기질, 못되는 기질. 이 기질이 안정적이지 못한 이유는 나이 들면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유전적 요소와 환경, 유전하고 환경이 기질에 영향을 미치지요. 환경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기질이라고 하는 거는 문화권마다 다르고 또 부모의 신념에 따라 다르고 형제 관계에 따라서도 기질의 차이를 유발한다. 그 다음 정서의 분화 나왔습니다. 기쁨, 웃음을 짓고 낯가림이 시작되어서 친숙한 사람과 있을 때 더 잘합니다. 슬픔, 고통스러울 때, 빼앗길 때, 이별을 경험할 때, 분노, 다양한 상황에서 표현하게 된다. 자, 그러면은 이때 분노가 아주 심하게 나타나니까 교사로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겠죠? 아, 이 아이가 잘 정서가 발달되고 있구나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불안, 낯가림이 있는데 관련이 있다. 사회적 정서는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감정적 단서를 찾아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
저는 이 세가 되면 사회적 참조에 대한 어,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교재 칠십구 페이지 보십시오. 영아의 감정 표현은 다른 사람의 감정적 표현을 해석하는 능력과 관련이 있는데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자발적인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일어나지요. 그래서 영아들이 얼굴 표정과 일치하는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데, 그리고 주의 집중 능력이 증가하면서 영아들은 정서적 표현이 가지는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정서적 반응을 보면서 그 정서적, 그 정서를 배우는 거지요. 사회적 참조였습니다. 다음, 자의식. 민감한 영향을 태도를 보일 때 긍정적으로 자의식을 발달합니다. 자아통제감, 자아개념, 자아존중감. 정서적 경험 이런 것들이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자의식. 그래서 너가 누구보다 잘했니 보다는 그 과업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에 더 중점을 둔 대화를 한 것이 좋다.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자기조절력. 내 감정 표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이 부분은 끊임없이 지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주차 두 번째 시간 사회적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 번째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